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은 자주 만나는 배치들을 슈법 슈드드로 어떻게 공격을 가는 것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 층에 잠시 몸을 담았지만 아마 금방 다시 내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 공격력 수준으로는 버텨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오십육 층 구간에서 정말 많이 보는 외곽홀 배치입니다. 세 시에 퀸 킹 넣습니다. 두 시에서 본대를 투입합니다. 화면처럼 전비 넣습니다. 로챔은 열 시에서 출발합니다. 토네이도가 워든 타워와 홀 사이에 있을 때도 있고 싱글임페와 홀 사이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네의 위치에 따라 너무 다양한 결과가 나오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찾다가 이 방법은 거의 백 퍼센트로 완파가 나왔습니다. 일단 세 시 쪽 킹을 한번 얼려주세요. 상대방 킹은 퀸이나 킹을 공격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꽤 아픕니다. 전비는 홀까지 넣었다가 토네이도를 만나면 망함으로 클랜성 위에서 터뜨려줍니다. 그러면 투석기 두 대, 임페 두 개, 대공포 두 개는 투명 타이밍만 잘 맞추면 무조건 제거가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 지금처럼 퀸과 로챔을 다 잡아내기도 합니다. 홀 처리는 본대 파트에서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로챔을 이용하면 안전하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본대는 지금처럼 갈라지게 됩니다. 길 정리를 한 것이 일도 없으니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로챔은 워든이 있는 쪽에 넣어주시면서 홀 근처에 분노 하나 그리고 얼음폭탄 투하합니다. 로챔이 워든과 붙어 있어야 생존력이 좀 더 높아지고 홀 제거가 안전하게 됩니다. 로챔이 홀을 공격할 때 워든이 멀리서 꼬챙이로 도와주기 때문에 홀 제거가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이 배치를 만나도 두렵지 않으시겠죠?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두 번째 공격은 돌돌이 배치입니다. 화면처럼 라바와 전비 넣습니다. 아홉 시에 퀸 킹 넣습니다. 열한 시에서 본대를 투입합니다. 로챔은 열 시에서 출발합니다. 오십육 층 이상에서 만나는 돌돌이 배치는 라바의 방향과 전비의 방향을 똑같이 맞춰서 보내면 결코 홀까지 도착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설계자의 허를 찔러서 지금처럼 대공포와 대공포 사이로 전비를 보내주고 얼음으로 전비를 위협하는 시설들을 얼려주시면 오히려 홀방에 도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귀퉁이에 대공포와 홀 사이의 빈 공간에 무조건 전비를 저격하는 검콩들이 숨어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가시는 것이 가장 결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늘 성공하진 않습니다. 그러므로 대공포와 대공포 사이로 전비를 넣을 때 홀방에 도착하지 못하고 터졌을 때를 생각하여 그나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위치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공격에서 만약 홀방에 전비가 안 떨어졌더라도 슈버 파트에서 투석기, 바람방출기, 퀸 정도는 제거가 가능한 위치였고 상황에 따라 멀티 임페도 제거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방출기를 제거한 뒤 지금처럼 홀 반대편에서 쭉 본대를 밀고 들어가면 높은 퍼센트 이별 혹은 완파가 나오게 됩니다. 얼음 두 개를 쓰는 것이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으나 저도 이때만큼은 상남자 모드로 전환하여 과감하게 얼음을 써줍니다. 그리고 얼음은 최대한 빨리 넣어주셔야 합니다. 괜히 상황 보면서 넣으시다가 얼음은 얼음대로 날리고 전비는 전비대로 망하면 심리적 타격이 크게 되고, 그러면 오히려 자신감이 하락하여 소극적으로 공격하다가 완파가 될 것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박스형 배치입니다. 화면처럼 라바와 전비 넣습니다. 여섯 시에 퀸 킹 넣습니다. 일곱 시에서 본대 투입합니다. 로챔은 아홉 시에서 출발합니다. 박스형 배치는 전비를 넣는 곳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지금처럼 홀 쪽으로 넣는 방법이 있고, 홀 반대편에 보통 독수리 포탑과 핵심 방타가 있으므로 홀 반대편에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는 측면에 있는 로챔 혹은 퀸이 있는 곳에 전비를 넣어서 옆구리를 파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홀 쪽에 핵심 방타 하나라도 제거가 가능할 경우 저는 하남자 모드로 전환하여 안전하게 홀을 잡아내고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측면이나 홀 반대편에 전비를 넣을 경우 홀에서 본대를 넣는 방법이 있고, 측면에서 본대를 넣어서 본대의 슈퍼 드래곤이 스치듯 홀을 지나가면서 홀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홀 뒤편에 제거해야 할 것들이 많으면 측면에서 본대를 넣어 스치듯 들어가시는 것이 좋고, 홀 뒤편이 좀 비어 있다면 홀 쪽에서 본대를 넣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홀을 부수고 본대 병력들이 홀폭 독댐을 슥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홀 쪽에서 진입하더라도 본대 병력들의 피해가 크지 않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은 외곽홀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화면처럼 라바와 전비 넣습니다. 세 시에 퀸 킹 넣습니다. 두 시에서 본대 투입합니다. 로챔은 네 시에서 출발합니다. 이 녀석도 심심치 않게 자주 보이는 외곽홀입니다. 홀 쪽에서 전비를 넣어도 홀 이외에는 건져먹을 것이 많지 않으므로 지금처럼 라바와 전비를 넣어줍니다. 독수리 포탑 쪽에 넣는 것이 가장 좋지만 바람 방출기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방출기 두 개를 다 얼려주지 않는 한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클랜성까지는 문제없이 전비를 넣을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뜬금없이 얼음을 넣은 이유는 헤드헌터가 전비의 속도를 늦춰서 클랜성이 있는 방까지도 못 들어갈까봐 그랬던 것인데 얼음을 안 넣었어도 충분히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문제가 생겨서 멘탈이 터지는 것보다 안전하게 쓸데없이 얼음을 넣는 쫄보를 택하겠습니다. 핵심 방타가 꽤 많이 제거되었으므로 이제부터는 홀 쪽에서 본대와 영웅들을 넣어서 쭉 밀어주시면 끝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Junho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